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 때마다 너무 행복합니다. 지난 이십오일 사운드클라우드의 공식 계정은 방탄소년단의 발표곡들의 총 십억 스트리밍을 축하하는 인사와 함께 전했는데요. 자, 우선 십억 스트리밍 너무 축하드립니다. 십억 스트리밍 중에 사분의 일이 넘는 총 이억 칠천만 회라는 기록에서 뷔의 자작곡이 크게 활약했습니다. 뷔의 자작곡인 내시, 풍경, 윈터 베어가 총 이억 칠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으며 사운드클라우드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방탄소년단의 노래 탑 사 중에 세 곡을 차지를 하면서 음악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인정받고 있습니다. 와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뷔의 자작곡은 당연히 인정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한 곡 한 곡 너무 명곡이기 때문에요. 이천십칠 년에 발표한 내시는 서정적인 가사와 뷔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보컬이 돋보이는 곡으로 발표 후에 사운드클라우드 팝 장르에서 가장 오랫동안 차트인한 방탄소년단의 곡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이고 마음을 움직이는 걸작이라고 인정을 받은 풍경은 발표가 되자마자 사운드클라우드 역사상 가장 빨리 일억 스트리밍의 기록을 세웠는데요. 미국 유명 저널리스트 콜린은 풍경은 섬세함과 동경이 정체된 화려한 감촉의 곡이다 라는 극찬을 남겼습니다. 윈터 베어는 뷔의 잔잔하고 따뜻한 감성이 극대화된 곡으로 사랑, 갈망, 상실감을 동시에 전하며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곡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함께 공개된 뮤직비디오는 뷔의 다양한 경험과 감성을 영화적 관점으로 보여준 아름다운 작품으로 평가받은 바 있었습니다. 엘리트 데일리는 멜로디, 가사, 비주얼 모든 면에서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뮤직비디오라는 극찬했던 소식을 제가 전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올케이팝은 뷔의 자작곡들이 모두 사랑받고 높이 평가받는 것은 감동적인 일이다 라고 찬사를 보냈고, 구글티비는 뷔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린다, 그의 노래가 엄청난 사랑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라면서 뷔의 자작곡들을 들어보기를 추천했습니다. 그렇죠. 한 번씩 들어보셔야 됩니다. 팝케이크는 사운드클라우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 비티에스 브이라는 제목으로 뷔가 사운드클라우드에서 새로운 기록을 써왔다고 전하며 세 곡의 자작곡을 소개했습니다. 나시옹 렉스와 알트 셀렉시옹, 솔로 트러스트 등 뷔가 사운드클라우드에서 K-팝 신기록을 세웠다고 알리며 뷔의 기록들을 축하했습니다. 앞으로도 나올 뷔의 자작곡 기대 많이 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뷔 화이팅! 이슈가 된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